광해로 천이백만 관객을 감동시킨 추창민 감독의 신작이자
책이 나오자마자 읽은 것 같아요. 어, 읽고 어, 그 책에 푹 빠져서
이천십일 년 출간돼 큰 사랑을 받은 정유정 작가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이 영화.
문명의 폭력성과 맞선 인간의 이야기예요. 대체 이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른 남자가 무슨 짓을 하는지 한번 가보자.
죽은 줄 알았던 아이가 내 귀에 속삭였어.
우발적 사고로 살인을 한 남자와 그로 인해 딸을 잃은 남자, 두 남자의 지독한 운명에 관한 이야기를 신세계에서 만나보자.
이 수몰이라는 게 원래 마을을 다 부시고 물을 채우는 거거든. 근데 여긴 그냥 덮었다는 게요.
그냥요?
마을을 통째로다가 물에 담가버린 거지.
일명 사람 잡는 호수 속에 수몰된 마을. 전직 잠수요원인 승환의 기억 속에 세령마을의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때는 이천사 년이었다.
그니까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했잖아. 이사 준비 안 할 거야?
아빠, 이 아파트 우리 집이래. 화장실도 두 개고 방이 됐다 커.
세령마을 댐 관리자가 된 현수는 사택을 보러 마을로 들어서는데 여기서 첫 번째 장면이다.
아버님 접니다. 하영이 어디 있습니까?
가자 좀. 아씨.
앞차에 탄 남자는 마을의 대지주 영재.
아버님 저 아시죠? 하영이 절대 포기 안 합니다.
영재는 잠적한 아내의 아버지와 통화를 마치자 현수의 추월을 막아선다.
뭐야?
현수가 영재로 인해 사고를 당할 뻔한 이 장면. 죄와 벌의 대물림에 관한 이야기를 긴장감 넘치는 서사에 담은 이 영화. 무엇보다
관객이 기대하지 않는 어떤 저의 모습 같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종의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연중무휴 잘생긴 장동건이 M자 탈모 의혹도 불사하고 펼친 살벌한 변신과 인물들의 깊은 내면을 고민했다는 배우들의 열연이 기대 포인트다. 현수와 영재가 마을에 들어서는 길에 신경전을 벌이는 이 장면. 두 사람의 잘못된 만남의 시작을 알리며 긴장감을 더하는 이 장면이 신세계 첫 번째 장면이다. 한편
일어나.
영재에게 학대당하던 딸 세령.
세령이 엄마랑 연락하지.
세령을 심하게 다그치던 영재는 마침 아내에게 온 전화를 찾아내는데,
하영아, 나, 나 너한테 사과하고 싶어서 그래.
대답을 좀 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그때 영재의 폭력을 견디다 못한 세령은 숲속으로 도망치기 시작한다. 여기서 두 번째 장면이다. 갑자기 숲속에서 뛰쳐나온 세령을 친 건 바로 현수. 현수가 세령을 차로 친 후 충격에 빠지는 이 장면. 너무 당황한 현수는 아이를 세령호에 던져버리고 마는데, 세령의 죽음을 은폐하기로 한 현수. 그의 어리석은 선택이 가져올 엄청난 나비 효과를 예고하는 이 장면이 신세계 두 번째 장면 되겠다. 칠 년 후
열두 살짜리 여자아이를 무참히 살해하고 댐 수문을 열어 마을 주민 절반을 수장시킨 그는 끝끝내 변호를 거부했다. 최현수의 아내 강은주는 세령호에서 사건 이틀 뒤 익사 상태로 발견되었고, 가족 중에 유일한 생존자로 알려진 최현수의 아들은
이리 줘.
그래서 전학 온 거야?
살인마로 낙인 찍힌 현수로 인해 현수의 아들 성원은 저주와도 같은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
다른 학교 알아보자.
도망치는 거 진짜 지겨워서 못하겠어요. 뒤에 숨어서 이딴 거 뿌리지 말고 내 앞에 나오라고! 복수 같은 거 하고 싶으면 깜빵에 있는 그 인간한테 나라고!
그 저주의 시작은 다시 칠 년 전 그때 대대적인 수색 작업 끝에 세령이 차가운 주검이 된 채 저수지에서 떠오른 때부터인 거다.
차량 사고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뇌에는 출혈이 있었고 목뼈랑 두개골이 골절된 상태네요. 근데 직접적인 사인은 따로 있네요. 질식사. 아이의 입을 막아 질식 살해한 후 시신을 호수에 유기한 것으로 보인다.
여기서 세 번째 장면이다. 우연히 현수의 집 앞을 지나던 영재. 영재가 현수와 또다시 마주치게 되는 이 장면. 호숫가에 있던 잠수 장비를 보고 승환을 의심해 찾아간 영재는 좀 전에 마주친 현수가 사고 당일 신경전을 벌인 운전자임을 떠올리고 현수의 차량 번호를 확인한다. 영재의 시야에 포착된 현수. 죄책감에 시달리던 현수가 영재의 집요한 추적에 시달릴 것을 예감케 하는 이 장면이 신세계의 세 번째 장면이라 할 만하다.
원장?
죽은 애 아버지 말이에요. 팀장님 이사 날짜를 물어보더라고요.
왜?
어디서 봤다고 하던데요?
영재는 사고 당일 마을로 들어온 차량 목록 속에서 현수의 차 번호를 확인하는데 더욱 놀라운 건
사고 다음 날 바로 차를 맡겼다네요. 근데 원장님, 최현수가 연락이 왔다네요. 자수하겠다고.
이제 광기에 사로잡힌 영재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피해 복수를 시작한다.
어떤 놈이 그랬는지 찾아서 똑같이 갚아줘야지!
딸이 당한 것과 똑같이 복수하기로 한 영재로 인해 위험해진 건 현수의 아들 서원. 이제 이야기는 더욱 끔찍한 비극으로 향하는데 오늘 신세계로 만나본 칠 년의 밤. 관객들이 숨죽이고 지켜볼 다음 씬을 기대해본다.